첫 번째는 했던 얘기 또 하기 없기. 가급적이면 모두와 관계된 이야기에 집중해 주면 좋겠고, 개인적인 이야기, 또 범주가 좀 좁은 이야기, 몇몇 사람에 관한 이야기, 특정 지역에 관한 이야기, 이런 거는 저희가 한번 메모지를 나눠 드렸을 거예요. 그렇죠? 안 받으셨나 본데? 아, 그래요. 거기다가 써주시면 저희가 검토도 하고 반영도 하고 필요하면 회신도 해드릴 거예요. 입장이 난처하다 그러면 이름 안 쓰셔도 됩니다. 아니 뭐 통지 안 받아도 된다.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얘기나 자유롭게 하려다 그러면 전화번호 이런 거 안 쓰셔도 됩니다. 그래도 저희가 다 한번 점검을 해볼 거고요. 다른 사람 이야기하는 거 입장 다르다고 화내기 없기. 얘기야 뭐 자유롭게 할 수 있죠. 우리 사회가 토론이 참 부족하더라고요. 인정을 안 해요. 이거 원래 같이 살려면 서로 상대의 존재를 인정해야 되는데, 뭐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. 뭐 동그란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, 세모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, 빨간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, 파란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, 뭐 사람이 다양한데 자기가 파란 거 싫어한다고 빨간 거 좋아하라고 강요할 필요 없잖아요. 그죠? 왜 싫어하냐고 뭐 욕할 필요도 없죠. 뭐 그냥 그런 거지. 네, 존중해주고 들어주자. 뭐 그런 것만 잘 지켜주시면 효율적으로 우리 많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더 공정하고, 더 공정하고, 더 희망 있고, 더 행복하고, 더 포근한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